돼 있어요. 그래서 남하고 뭘 해서 그냥 그렇게 하려고 그래. 절대 조심해야 돼요. 사람은 잘 들어요. 지금 촬영해도 돼. 눈빛 한 번, 손짓 한 번, 또 뭐가 있죠? 말 한 번. 이것이 뭘 한다고요? 이게 뭘 한다고? 성공과 실패를 결정해. 우리가 운전하고 하다가 어떤 사람이 깜빡이를 켜야 되는데 모르고 안 켰다. 근데 한 사람이 저쪽에서 막 욕을 하고 뛰어와. 그러다 거기서 대형사고 나서 죽어요. 그러니까 눈짓, 손짓 이거 한 번만 표시해주면 서로 이해를 할 텐데 거기서 그냥 감정싸움이 생기는 거야. 눈빛 한번 잘못 보내거나 손짓 한번 잘못 보내면 살인사건이다. 그 앞에 사람이 전화를 했는데 오래 했다는 거야. 그래 노인이 젊은 사람 보고 너 말이야, 그 전화가 너 거야. 그러니까 그 젊은 사람은 자기 애인하고 싸운 거야. 전화로 막. 응? 근데 이제 노인이 그러니까 그 노인의 눈빛에서 독이 나간 거예요. 독이 딱 나오니까 젊은 애가 칼을 가지고 와서 그냥 노인을 찔러서 그 자리에서 죽여버렸어. 그 뉴스에 나왔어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눈빛 한번 잘못 보내면 저 세상이야, 저 세상. 손짓 한번 잘못하면은 마누라 얼굴 한번 잘못 때리면 끝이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 때릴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버지밖에 없어. 그 마누라를 낳은 아버지. 그래 안 그래? 그 아버지는 딸을 안 때려요. 근데 남편은 때릴 자격이 있어 없어? 없어요. 그 딸을 피덩이를 키워가지고 키운 사람은 한 번 정도 때릴 자격이 있어. 그것도 허용이 안 돼. 그러면 그 딸이 평생 그 아버지가 때린 걸 안 잊어버려. 그러면 그 아버지하고 관계가 소원해져 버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손짓, 눈빛, 이게 살인무기예요. 그런데 요게 또 남을 살리는데 일가견이 있어. 우리가 눈빛 한번 잘 보내주고 손짓 한번 잘하면 남을 살리는 거야. 그러니까 여성에게 손짓하는 사람, 그 사람이 부자 된 예는 없어요. 그러니까 돈은 누구 편이야? 여자 편이에요. 돈은 꼭 여자 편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돈이 우리한테 행운의 그 신호탄인데 그 돈은 언제나 여자 편을 들어. 그래서 우리가 사주에 천권, 하늘의 권세, 천재, 하늘의 재물, 천관 이렇게 있잖아요. 천문, 천귀 뭐 이렇게 있죠, 그죠? 천수, 천덕, 천복 이렇게 있는데 8개 중에 이 천재는 하늘에부터 재물이 많은 자는 뭐가 많아요? 여자가 많아. 알겠죠? 재물이 많이 도는 사람일수록 여자가 자꾸 생기는 거야. <laughs> 근데 여자가 생기던 여자가 자꾸 이혼하자 그러고 도망가고 막 이러면 그 집안은 망하는 집안이야. 이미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성을 존중하면은 집안도 잘 되고 나라도 잘 돼. 알겠죠? 알겠습니까? 네. 그래서 지금 아까 우리 이 실장은 또 남자고 우리 박 회장님은 여자야. 그런 말을 잘 들어야 되겠죠? 예, 남자들이 여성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야 돼. 그래야 성공합니다. 알겠죠, 이 실장?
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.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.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.